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기쁨으로 충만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성막에 계시던 신앙 단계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구약 성경 출애굽기 40장 34절로 38절입니다. 낮에는 야훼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일에서 친히 보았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3개월이 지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이 시내 광야에 장막을 치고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지시대로 성막을 필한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야훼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성막을 통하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그 구름 가운데 있는 불기둥으로 백성들의 가는 길을 친히 인도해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성막을 통하여 우리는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지나 천국에 이르기까지 거치하는 신앙의 단계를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성막 안뜰에 들어오는 신앙 단계가 있습니다. 성막 안으로 들어가는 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문을 중심으로 안쪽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곳이고 바깥쪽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곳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의 출입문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문이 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출입문을 통해 성막 안으로 들어가면 제일 먼저 놋제단이 있습니다. 이 놋제단은 그들의 죄를 대신 맡아줄 짐승을 잡아 피를 제단에 뿌리고 그것을 불태워 제사드리는 곳입니다. 이것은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불의하고 추악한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성도는 그 다음 단계인 물두멍이 놓인 곳으로 가게 됩니다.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 수족을 씻는 곳입니다. 이 물은 말씀으로 우리 행실이 깨끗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 에베소서 5장 26절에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났으면 이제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 죄를 회개하며 말씀대로 행동하고 말씀으로 행실을 삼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지나면 우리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소는 삼중의 덮개로 가리워져 있어서 그 안에는 외부의 빛이 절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되어 있습니다. 성소 안에는 7가지의 정금 등대가 순결한 기름으로 빛을 밝혀줍니다. 등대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경 출애굽기 27장 20절에 너는 또 순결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말고 등불을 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을 밝혀주는 순결한 기름은 성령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성령의 불이 속에서 타고 있어야 이 세상의 구원의 빛, 생명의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진리의 영 되시는 성령님으로 충만해야 세상을 분별하고 옳은 길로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금등대 맞은편에는 떡을 올려놓는 진설병상이 있습니다. 이 떡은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6장 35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생명 양식 되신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날마다 성취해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소의 정면 끝에는 향을 사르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30장 7절로 8절에 향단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정리할 때 사를지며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야훼 앞에 끊지 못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향은 하나님께 올리는 성도의 기도와 찬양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여 드리는 기도와 찬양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향기로운 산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신앙 단계를 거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가로막혀 있는 휘장을 열어야 합니다. 구약시대 휘장을 젖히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1년에 단 한 번 속죄일에 대제사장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찢기신 몸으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을 통해 누구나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10장 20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 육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성소 안에는 속죄소를 언약궤 위에 얹고 언약궤 안에는 율법이 새겨져 있는 두 돌비를 넣어두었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죄를 지적하고 인간이 죄의 심판 아래 있음을 알려줍니다. 성경 로마서 3장 20절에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행위로는 구원 얻을 육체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약궤 위에 속죄소를 두게 하시고 희생 제물의 피를 속죄소 위에 뿌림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받게 하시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실 것과 그 피로 죄 사함 받는 길을 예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10장 10절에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속죄함을 입은 우리는 날마다 그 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나서 천국까지 이르는 데는 성막을 통하여 살펴본 바와 같은 여러 가지 신앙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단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성령님의 역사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때를 따라 부어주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넘치게 받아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처소에 들어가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모두 다 그리스도의 성전이옵니다. 그러므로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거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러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제물을 감사하고 피를 찬양하게 하옵시고, 항상 우리는 거룩하고 깨끗하게 씻음을 받아 주 앞에 의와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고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며 야훼의 영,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야훼를 경외하는 성령을 늘 모시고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살며 주께 끊임없는 찬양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 안에 임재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갈 길을 밝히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